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썩어도 그렇지.
준치다.
그러므로 에쿠스. 이게 구독, 구독자분이 이제 다른 차 카니발 사가시고 이거를 대차를 하신 건데, 처음에 갖고 왔을 때 벨트도 안 됐고 에이비에스가 안 됐어. 그래서 수리비가 아, 확실히 우리나라 그래서 최고의 명차였잖아. 그래서 비싸긴 한데 수입차에 비하면 싼 거지. 근데 이분 지금 보니까 휠에 프리즘을 했네. 그지? 와, 소리 조용히 해. 이거 이십이만 킬로야. 사고 근데 완전 무사고야. 삼팔공이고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어... 이천십이 년식, 이천십일 년 시월 등록에 십이 년식이야. 근데 완풀이야. 썬루프까지. 디아이에스랑 일단 근데 타이어, 앞 타이어는 윈터 타이어야. 윈터. 어, 한국 타이어. 뒤에는 일반 타이어야. 근데 tread는 다 많이 남긴 했어. 근데 앞, 앞에 윈터 타이어 치고는 많이 남은 건 아니야. 저, 저건 원래 tread가 크거든. 근데 디스크는 여긴 간지 얼마 안 됐어. 교환 자체를 한지 디스크 뒤에는. 그러므로 패드도 거의 새 거야. 앞에는, 아, 앞에도 이거 디스크 다 했네. 아, 앞에도 그래. 많이 남았어. 그리고 사실 얘네는 에쿠스는 이렇게 안개등 꺼야 돼. 그래야 이쁘거든. 근데 진짜 우리나라 진짜 근 십몇 년 동안 최고의 명차였잖아. 제일 좋은 차. 그러니까 부의 상징 에쿠스. 이, 이게 새야 뭐야? 이거? 아무튼 이 마크, 이 마크 딱 달렸을 때 우리가 처음에 에쿠스 처음 나왔을 때 뭐라 그랬지? 가쿠스라 그랬지. 그 그랜저 원래 후속작이 에쿠스였잖아. 각그랜저 옛날. 그래서 나도 에쿠스 가쿠스지. 진짜 타보고 싶었는데 그때 나이가 어렸잖아. 못 탔어. 연비가 안 좋으니까. 지금 봐도 손색 없어. 진짜 잘 타고 다닐 수 있을 만큼. 그리고 이때 당시 때 진짜 좋아. 그리고 여기는 한 가지, 아, 지금 봤는데 여기는 시트가 찢어졌었나 봐. 그래서 이거를 붙여놨네. 근데 나 지금 봤어. 라이트 보니까. 그리고 세례 흔적이 있어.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는 조금 늘어난 느낌이야. 그리고 무드도, 무드등 위에 천장도 스웨드야. 이것도 무드등도 이제 이게 화장, 화장거리라고 이제 그런 건데, 여기도 이때 당시 때 이 독서등까지 있어. 이런 식으로 움직이거든. 왜냐면은 그때 당시 때 정말 성공한 사람들의 상징적인 차잖아. 보통 대기업에서 이런 차를 많이 탄 이유가 어, 수입차를 잘 안 타시고 어, 이미지 때문에 국산차를 타기 위해서 이런 거를 이제 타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독서등이 있어. 왜? 항상 책을 보시거나 아니면 업무를 보셔야 되니까. 그래, 그렇게 했는데 요즘 진짜 에쿠스 많이 타, 생각보다. 왜냐면 좀 젊은 분들, 젊은 층들도 많이 탄다? 이게 또 튜닝을 해가지고 또 예쁘게 타더라고. 옵션도 완전 풀옵션이야. 바닥도 이렇게 돼 있지. 그리고 키로수가 이십이만 킬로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조용하지. 확실히 잘 만들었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차지. 한번 타볼래? 후방 카메라 이런 건 다 잘 나와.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있어.
잘 나와. 그리고 작동 안 되는 거 하나도 없고, 어, 뒷좌석 커튼 뒤에 잘 와. 소리도 안 나. 대단해. 와, 진짜 이게 참. 근데 또 썬루프가 솔직히 이 당시 때 보면 좀 귀여워, 썬루프는. 왜냐면 덩치는 진짜 산만한데 요만하잖아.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오게티. 그리고 이거 안마도 있어. 안마 기능. 안마 기능도 돼. 이게 에쿠스 사백육십 알지? 사백육십 차량만 에어서스고 나머지는 에어서스가 아니야. 근데 그때 당시 때는 사백육십이 에어서스가 좋았지. 근데 잘 나갔어. 그래서 에어서스를 솔직히 없는 게 훨씬 나아. 와, 진짜 야, 확실히 에쿠스는 에쿠스야. 그 에쿠스만의 느낌 있지. 이게 이천십이 년식인데 차간거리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옵션들만 봐-, 봐도 차선 이탈도 있지. 후측방은 그때는 없었고 차선 이탈이라. 근데 차간거리가 있잖아. 차간거리. 크루즈 차간거리가 디에스피는 아니고 정말 신기하지 않아? 하체. 와, 짱짱해. 이천십이 년식이야. 근데 십일 년 등록이잖아. 십일 년 시월 등록. 근데 키로수가 이십사만인데도 불구하고 사고도 완전 무사고인 것도 신기한데 이런 옵션이 신기하지 않아? 전동 파킹에 오토 홀드까지 있고 완풀이야, 완풀. 이런 거를 이게 신차가 대비 일억, 일억 돈 할 거 아니야. 그지? 뭐 신차가 대비 십분의 일도 안 하는 금액이잖아. 천만 원씩만 잡아도, 그지? 야, 정말 한마디로 개처 맞았다고 하잖아. 진짜 개처 맞은 거야. 이천십일 년 시월 등록에 이천십이 년식이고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금액은 삼백팔십만 원이고 삼팔공 프레스티지 등급의 썬루프까지 있는 완전 풀옵션입니다. 이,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연식이 내려가고 키로수가 많거나 신차 가격이 높지만 좀 저렴해진 거는 좀 한 가지 흠이지만 뭐든 다 사니 언제든지 전화 한 번씩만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항상 카폴레옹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